민선 초대 2대 부여군수 유병돈 송덕비 제막식이 지난 25일 부여군 석성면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이날 행사는 유병돈 전 군수 송덕비 추진위원회 주최로 이용호 부여군수, 박수영 국회의원을 비롯해 각계각층 인사와 마을 주민 등 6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개최되었습니다. 특히 이번 행사는 면민들이 주관하고 군민들이 정성껏 모은 성금으로 추진되어 유병돈 전 군수 및 참석자들의 기쁨도 더했습니다. 유병돈 전 군수는 1939년 부여군 석성면 출신으로 민선 초대 2대 부여군수를 지내며 수많은 지역 현안 사업을 해결하여 거시적 안목과 혜안으로 부여 발전에 크게 기여했다는 평가를 받으며 부여군 개군 100주년을 맞이하여 부여 100년을 빛낸 인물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